삼아 주셨다. 거룩하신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성별된 자녀답게 살아가리라. 예수님은 우리들의 참된 스승님, 사랑하는 제자들로 삼아 주셨다. 그 귀하신 가르침을 깊이 배워서 훌륭한 제자답게 따라가리라. 사도들은 우리들의 장한 선배들, 충성되이 주를 섬긴 그들 본받아 죽기까지 복음 전파 사명 다하여 충실한 후배답게 충성하리라. 아버지를 잘 섬기어 좋은 자녀로 스승님께 잘 배워서 좋은 제자로 선배님을 본받아서 좋은 후배로 우리의 귀하신 분 지켜나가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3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사사기 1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고 함께 마지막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 주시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그 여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가 본래 임신하지 못함으로 출산하지 못하였으나 이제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그가 내게 이르기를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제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부터 그가 죽는 날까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하더이다 하니라. 하나님이 마노아의 목소리를 들으시니라. 여인이 밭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의 사자가 다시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의 남편 마노아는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마노아가 일어나 아내를 따라가서 그 사람에게 이르러 그에게 묻되 당신이 이 여인에게 말씀하신 그 사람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내가 그로다 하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마노아에게 이르되 내가 여인에게 말한 것들을 그가 다 삼가서 포도나무의 소산을 먹지 말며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고 내가 그에게 명령한 것은 다 지킬 것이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부터는 삼손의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삼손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머리카락, 그리고 힘이 센 장사, 이렇게 기억하고 있죠. 오늘 사사기 13장부터 16장, 3, 4, 5, 6, 4장이나 되죠. 이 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삼손의 이야기를 함께 읽어보려고 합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간단하게 먼저 각 장별로 정리를 하면 오늘 13장은 삼손의 출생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요. 14장은 삼손의 결혼 이야기, 그러니까 삼손과 들릴라의 이야기죠. 그 다음 15장은 삼손의 사사직 수행 이야기. 그 다음에 16장은 이제 16장이 이제 들릴라와 삼손의 이야기도 거기도 나오고, 이어서 최후, 삼손의 최후 이야기가 이제 등장을 하겠죠.
오늘 13장 삼손의 출생 이야기를 함께 살펴볼 건데요. 사사기의 기록자는 사실은 우리가 어제 12장을 읽었지만 12장 마지막 부분에 이 많은 사사들이 등장을 하죠. 입다는 이제 유일한 딸이 죽어서 자녀가 없게 되었고, 그 후에 이제 입산이란 사사가 나와요. 이 입산이란 사사는 60명의 자녀를 낳았다 기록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사 엘론은 자녀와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하나도 또 언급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마 없었으니까 언급이 안 됐겠죠. 그 다음 사사는 또 압돈이라는 사사예요. 이 사사는 40명의 아들과 30명의 손자들을 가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다로부터 지금 사사, 소사사들을 쭉 거치면서 어떻게 돼요? 자녀가 풍성하고 없고 결핍하고, 풍성하고 결핍하고, 이 징검다리처럼 지금 반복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 특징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풍성한 자녀를 가졌던 압돈 이후에 오늘은 삼손의 부모는 어땠느냐? 자녀가 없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제 풍성함과 결핍의 순서대로 이제 결핍의 가정이 기록된 거죠. 뭐 그것이 의도적이었는지 어땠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마노아는 이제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그런 가정의 이야기로 시작됩니다. 마노아의 아내가 뭐 잉태를 못한 것이 뭐 나이가 많아서 그런 건지 아니면 어떤 질병 때문에 그런 건지 다른 이유나 뭐 마노아가 문제가 있던지 뭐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는 성경에서 이 위대한 인물들이 세상에 나올 때 부모들이 그 아이를 힘들게 갖는 경우를 우리는 많이 보게 되죠. 그러니까 성경의 기록자들은 그 사실을 굉장히 중요하게 기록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정말 힘들게 낳았죠. 이삭의 아내 리브가, 야곱의 아내 라헬, 라헬도 요셉과 베냐민을 낳았죠. 그 다음 엘가나의 아내 한나, 한나도 사무엘을 낳게 해달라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슬픔으로 간구했죠. 그리고 오늘 마노아의 아내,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 가 또 힘들었고, 그 다음에 신약에 와서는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 자녀를 낳지 못해 수치를 당했지만 낳은 아들이 누구예요? 세례 요한. 큰 자죠, 큰 자. 부모가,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 바로 세례 요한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얘기는 우리에게 그래요. 인간은 무능하다. 아기도 생산해낼 수 없는 그런 무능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불임은 개인의 아픔이 아니에요. 그 시대에는 하나님의 복에서 제외됐다는 거예요. 저주받은 사람들이에요. 수치와 비교, 조롱을 견뎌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죠. 무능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고통과 수치는 오히려 하나님이 일하기 위한 구원의 자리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 드러난 하나님은 항상 그래요. 가능성이 완전히 닫힌 곳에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불가능하다라고 말하는 곳, 신뢰가 사라지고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약속하시고 그들을 통해 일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마노아와 그의 아내를 통하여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 그에게 불임을 예비하셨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것은 뭐야? 하나님이 더 극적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그런 거죠. 한계와 결핍을 통해서 더 큰 역사를 이루기 원했던 거예요. 그리고 또 사람들이 내가 했다 자랑하지 않게 하려고 오히려 부족한 사람들을 들어서 하나님은 역사를 이끌어 가셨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죠. 근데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가 크게 실수하는 것들이 있어요. 우리 주변에 불임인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마노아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기도하면 말이야, 너도 하나님께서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불임을 주신 거야. 네 자식이 삼손과 같은 사람 될 거야. 뭐 사무엘 같은 사람이 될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나, 이렇게 얘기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하신 거예요. 아무 사람에게나 붙여가지고 야, 이거 봐, 네가 지금 불임인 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야, 이런 얘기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그 잘못된 그런 분들 실제로 있잖아요. 그건 위로가 아니라 폭력인 거예요. 폭력. 애기 못 낳아가지고 가슴 아프고 상처 있는 사람에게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위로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을 인용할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분들을 제가 가끔 이제 보거든요. 잘 아셔야 돼요. 어쨌든 우리가 고난에 대해서, 누군가 받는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할 일은 평가나 해석이 아니에요. 자꾸 해석하려고 하면 안 돼요. 아, 하나님이 이래서 주셨다, 저래서 주셨다. 뭐 어느 땅에 뭐 지진이 일어나 사람이 죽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선한 길로 이끌기 위해서 지진을 주셔가지고 그 사람들을 다 죽였다. 이런 해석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위로와 함께함이 중요하다. 성경의 메시지는 그렇게 우리가 인용을 해야지 아무데나 갖다 붙이면 이제 큰일 나는 거예요. 이단이랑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어쨌든 이렇게 고통당하고 있는 마노아의 아내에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사자는 임신해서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죠.
어쨌든 이 마노아의 아내는 아기를 낳을 수 없는 그런 상태인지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아기를 낳을 수 없는, 임신할 수 없는 몸 상황과 몸이었지만 여호와의 사자는 뭐라고 하냐면 너 임신할 거야. 아예 단정을 지어버린 거예요. 약속하시는 거예요. 약속된 아들이 되는 거죠. 우리는 이렇게 눈으로 보이는 현실과 하나님의 눈으로 보이는 실제가 다를 때 우리는 갈등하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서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왜 지금 내 눈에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것이 하나도 보이지 않을까라는 것이죠. 이때 우리는 영적인 눈과 마음을 준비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하시리라 말씀하셨다면 그 일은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이끌어 나가신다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의 섭리대로 세상을 끌어가신다. 그러면 우리는 뭘 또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다라는 것도 함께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믿는 자들을 위해서 좋은 것을 준비하신다는 믿음이에요. 물론 그것이 무엇인지 우리 눈에 지금 보이지는 않잖아요. 아니, 선하신 주님이 나에게 좋은 거 주신다면서 지금 내 꼴이 이게 뭐야? 지금 내 상황이 이게 뭐야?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어요. 보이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우리가 믿음이다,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과 그 약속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오늘 마노아의 아내는 여호와의 사자의 말을 듣고 깜짝 놀라서 남편에게 달려가서 이 소식을 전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장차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드려졌습니다 라는 말도 합니다. 나실인이 뭐냐? 구별된 사람이에요. 구별된 사람. 삼손과 같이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로 부름받은 사람도 있고 또 사무엘과 같이 낳기 전에 어머니의 서원으로 나실인이 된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근데 또 이런 거 보고 옛날 어르신들 많이 했잖아요. 자녀 임신하고 나서 첫째는 첫 것은 하나님께 드려야 돼. 그래가지고 장자를 무조건 목사 만든다고, 선교사 만든다고 서원했다고, 너는 목사가 돼야 돼. 서원했어 내가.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아이가 자기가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고 해야지, 엄마가 서원해서 장래를 정해버리는 거는 그건 굉장히 자녀에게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해서 좋은 목사가 되고 잘된 사람도 있지만 그거는 결과적으로 얘기한 거고요. 우리는 그래. 이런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야, 그러면 낳을 때부터 이렇게 나실인으로 나도 드려야겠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삼손과 같이 부름받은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또 사무엘과 같이 어머니의 서원으로 드려진 사람도 물론 있다는 거예요. 이제 특별한 경우죠.
이제 근데 이제 이 나실인이 지켜야 할 규례들이 참 많잖아요. 포도나무의 소산, 그러니까 포도와 관련된 모든 것들 다 먹으면 안 되고요. 독주, 알코올이 좀 높은 거, 도수가 높은 거, 뭐 얼마나 높은 걸 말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독한 독주를 먹지 말아야 되고, 머리카락 자르지 말고, 시체를 멀리하고, 부정한 식물들 먹지 말고, 이제 그런 것들을 다 지켜야 돼요. 아마 포도주나 독주를 삼가하는 것은 나실인 서원 기간 동안 오직 하나님만을 즐거워해야 된다. 야, 너 포도주에 즐거워하고 먹는 거에 즐거워하고 안 돼. 하나님만 즐거워해라. 그래서 그것들을 금지한 거예요. 이제 그게 부정해서 뭐 금지했다기보다는 하나님만 기뻐하라. 허랑방탕하지 말고 성령에 취해라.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머리카락을 자라는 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잖아요. 자기가 알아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속해 있다라는 의미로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사람들이 머리카락이 이렇게 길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나실인인 것을 알겠어 모르겠어요? 나실인인 거 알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런 거예요. 동네 여러분들이 다니면서 나 권사요 권사, 나 장로요 장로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어떻게 살겠어요? 권사처럼 살아야죠. 사람들이 바라보니까. 그러니까 지금 머리카락이 기니까 나는 나실인이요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실인인 같은 경우 서원을 했는데 이 율법적인 이런 모든 것들을 예를 들어 머리카락을 잘랐다든지 아니면 부정한 돼지고기를 먹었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떻게 되느냐. 나실인은 어떻게 해요? 포도주를 먹었어요. 예를 들어 모르고. 그러면 그 사람은 처음부터 다시 10년 나실인으로 살기로 서원했다면 다시 1일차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겠어요? 굉장히 조심하게 행동을 하겠죠. 나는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이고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룩의 이 실천을 마음으로만 혼자서 알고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습으로 내가 보이게 드러내야 한다는 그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여호와의 사자는요, 놀랍게도요, 나실인의 부모가 될 마노아의 아내에게도 나실인의 규정에 포함된 일부 조항을 너도 준수해, 너도 이렇게 얘기해요. 포도주와 독주 너도 먹지 마. 부정한 것 너도 먹지 마. 왜냐하면 그 아이가 태로부터 거룩한 나실인이 되어야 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자녀들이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으로 자라기를 원한다라고 하면 부모부터, 나부터 거룩한 삶을 살아야 돼요. 내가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하고, 내가 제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내가 예수님처럼 살려고 노력하지 않는데 자녀들이 예수님을 믿겠어요? 교회 잘 나오겠어요?
부모를 보고 자녀들이 감동받아 신앙생활을 하는데 부모가 교회에서는 비록 대단한 사람일지 몰라도 집에 가서는 아무리 봐도 예수님을 믿는 사람 같지가 않아요. 그러면 나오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 구별된 다음 세대를 원한다면 우리 기성세대들은 자신부터 하나님께 구별돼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거룩한 사람을 우리는 잉태해야 되는 거룩한 아기 집이라고 볼 수 있어요. 거룩한 사람을 잉태하기 위해서 교회도 자신부터 먼저 하나님 앞에 거룩해야 돼요. 포도주가 아니라 성령에 취하는 교회가 돼야 되고요. 부정한 모든 것들, 악한 것을 멀리할 것을 결단해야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공동체는 거룩함을 생명처럼 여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우리 교회에, 우리 가정에, 나에게 일어나게 돼 있다는 것이죠. 여호와의 사자는 삼손이 태로부터 나실인으로 구별되었음을 말하면서 이 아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때 마노아의 반응은 어땠느냐? 아이고 하나님, 우리 아들을 무슨 나실인으로 처음부터 만드십니까? 나중에 봐서 본인이 서원하면 나실인으로 삼겠습니다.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그런데 마노아는 이렇게 기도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이 아기를 어떻게 그렇게 길러야 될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던 그 사자를 다시 보내셔서 우리가 좀 어떻게 이 아이를 길러야 될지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반응이 참 놀랍죠. 우리는 내 자식을 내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죠. 그리고 나는 아유 열심히 했어, 뭐 이렇게 했으면 됐지 뭐, 지가 알아서 그렇게 사는 거지, 이렇게 말하기 쉽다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보면 어때요? 우리가 자녀를 기를 때 미숙하지만 하나님의 구별된 자녀로 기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기를 수 있을지 우리가 정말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기도 제목이라는 것을 알게 해요. 하나님께 구별된 자녀를 기르기 위해서 하나님의 가르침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삼손의 부모에게만 국한되는 게 아니죠. 모든 부모에게 해당되는 양육의 원리예요. 에베소서 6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마노아와 그의 아내는 하나뿐인 아들을 나실인으로 바치는데 전혀 주저함이 없어요. 오히려 이 아들을 어떻게 해요? 거룩하고 아름다운 나실인으로 기를 수 있을지 걱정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다는 거예요. 아마 이들은 아들을 위해서 본인들도 본인들의 삶을 거룩하게 아마 살아갔을 거예요. 내 자식이라고 그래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방식대로 기를 수 있겠지만 하나님께 바쳐진 아들이라면 그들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식을 알아야 되고 또 그 말씀대로 그들을 길러야만 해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죠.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손주를 가르치기 위해서 지혜가 필요하고 가르침이 필요해요. 자녀를, 손주를 사랑만 하지 말고 그들이 원하는 거 다 준다고 그게 다 좋은 게 아니잖아요. 먼저 하나님의 교훈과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가르쳐야 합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교회 제대로 다니면서 제대로 예배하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아이들은 삐뚤게 나가는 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건 사실이에요. 근데 그 아이가 삐뚤게 나간다? 그럼 뭐냐면 그 아이의 신앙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제 경험으로 봐도 그래요. 아이들이 잘 있다가 삐뚤어져요. 이상해져요. 그런 아이들에게 물어보세요. 신앙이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이들을 드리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먼저 그들 앞에서 거룩한 사람이 돼야 돼요. 내가 거룩하게 나가기로 결단해야만 합니다. 내 삶을 먼저 하나님께 구별되어 드릴 수 있어야 되고, 술에 입막혀서 살면서 애들이 잘 되기를 바라면 되겠어요? 성령에 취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내 삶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맡기신 생명과 공동체를 주의 방식대로 주님의 뜻 안에서 살게 하시옵소서. 이 기도 가운데 여러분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또 가정과 자녀 위에 큰 은혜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중요한 교훈을 받았어요. 그래서 나도 거룩하게 살아가야 하지만 우리 자녀를 위해서도 주님 어떻게 길러야 되고 어떤 지혜로 우리가 이들을 위해 살아가야 할지 오늘 기도해 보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대로 그들을 잘 교육하고 하나님께 나실인으로 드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 드립니다. 받으시고 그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자라게 하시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며 그들에게 사랑과 긍휼을 베푸는 넉넉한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를 먼저 거룩하게 하시고 포도주가 아니라 성령에 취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부정한 것에서 멀어져 주님만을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께 지혜를 구합니다. 주님의 거룩한 길을 알기 원합니다. 주님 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말씀 앞에서 자신을 먼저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단하는 이 시간 함께 모인 복된 참마음 모든 교우들과 또 온라인으로 모인 모든 형제 자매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기도하시면서 자녀들을 위해서, 특별히 또 손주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며 그들이 아름답게 주님 안에 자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또 그들을 위해 간구하시는, 또 여러분을 위해서는 지혜를 달라고, 잘 교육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특별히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